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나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우리가 러시아에 빌려준 수조 원대의 돈을 돌려받지 못해 나라 전체가 골머리를 앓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당시 소련이 무너지면서 빌려준 돈은 사실상 종잇조각이 될 위기였는데요. 그때 러시아가 아주 희한한 제안을 하나 던집니다. 현금은 없으니 대신 우리 집 창고에 있는 최신형 무기들을 가져가라는 거였죠. 이게 바로 대한민국 국방의 역사를 바꾼 전설적인 불곰사업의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엔 다들 고개를 저었어요. 미국산 무기에 익숙한 우리 군이 과연 투박한 러시아 무기를 쓸 수 있을까 싶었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우리에게 찾아온 로또이자 신의 한 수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셔도 지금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K방산의 저력이 어디서 시작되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군이 어떻게 러시아의 핵심 기술을 쏙쏙 빼먹어서 세계 최강의 전차를 만들어냈는지 그 기막힌 내막을 전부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삼십 년 전 그 뜨거웠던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부산항을 통해 거대한 나무 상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 안에는 당시 서방 국가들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소련의 자부심 티 팔십 유 전차와 비엠피 삼 장갑차가 들어있었죠. 사실 우리 국방부는 처음엔 이 장비를 들여오는 걸 아주 탐탁지 않게 생각했어요. 우리 군의 무기체계는 뼛속까지 미국식이었거든요. 기름도 다르고 나사 규격도 다르고 정비 도구조차 호환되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군 수뇌부 입장에서는 관리하기 까다로운 애물단지가 들어오는 셈이었죠.
하지만 현장의 기술자들과 국방과학연구소 사람들의 생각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러시아의 수십 년 된 군사기밀을 합법적으로 뜯어볼 수 있는 교과서다 라고 판단한 거예요.
특히 티 팔십 유 전차는 당시 러시아군이 자기네 정예부대에만 배치하던 최첨단 전차였습니다. 가스터빈 엔진을 장착해서 전차치고는 아주 조용하면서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전장을 누빌 수 있었죠. 우리 군 관계자들이 이 전차를 직접 기동해보고는 입을 다물지 못했다고 해요. 산악 지형이 많은 우리나라에서 이 쇳덩어리가 날아다니듯 움직이는 걸 보고는 아, 이게 진짜 러시아의 저력이구나 싶었던 거죠. 장갑차인 비엠피 쓰리는 또 어떻고요? 보통 장갑차라고 하면 보병들을 태워 나르는 택시 같은 역할이잖아요. 그런데 이 녀석은 백 밀리미터 주포를 달고 나타났습니다. 웬만한 전차 뺨치는 화력을 가지고 있는데 심지어 물 위를 둥둥 떠서 강을 건너는 워터제트 기능까지 완벽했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무기들을 단순히 배치만 하고 끝낸 게 아니라는 사실이죠. 우리 연구원들은 이 러시아 무기들을 말 그대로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나사 하나하나, 회로 기판 하나하나를 현미경으로 보듯 분석했어요. 미국산 무기는 우리가 함부로 뜯어보거나 개조하는 게 엄격히 금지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러시아 무기는 우리 돈 대신 받은 거니까 우리가 무슨 짓을 하든 상관이 없었습니다. 이때 얻은 기술적 영감들이 훗날 어떤 괴물을 만들어냈을까요? 바로 지금 폴란드가 수백 대씩 사가고 있는 세계 최강의 전차 K two 흑표의 심장이 이때 만들어진 겁니다. 티 팔십유의 복잡한 시스템과 비엠피 사의 도하 능력을 보면서 우리 기술진은 아, 장갑차는 이렇게 만들어야 하는구나, 전차의 방어력은 이렇게 높이는구나 하는 무릎을 탁 치는 깨달음을 얻게 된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화려한 모습 뒤에는 정말 눈물겨운 뒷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러시아에서 온 정비 매뉴얼은 죄다 러시아어로 되어 있고 부품 하나 고장나면 러시아에서 올 때까지 마냥 기다려야 했거든요. 우리 군 장병들이 이 낯선 괴물들을 길들이기 위해 얼마나 많은 밤을 새웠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진짜 놀라운 반전은 이 차 불곰 사업에서 터져 나옵니다. 일 차 때 전차와 장갑차로 재미를 본 우리 군이 이 차 때는 아예 하늘과 바다로 눈을 돌리게 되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연구원들이 이 러시아산 불곰들을 어떻게 요리했는지 그 뒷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사실 무기를 수입하면 보통은 제작 국가에서 블랙박스라고 해서 핵심 부품은 절대로 못 열어보게 봉인을 해두거든요. 만약 몰래 뜯었다가 걸리면 큰 외교 문제로 번지기도 하고 다음부터는 부품을 안 팔겠다고 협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불곰 사업으로 들어온 무기들은 달랐어요. 우리가 빌려준 돈 대신 받은 거니까 말 그대로 우리 소유였고, 러시아도 당시 워낙 사정이 급하다 보니 기술 유출에 대해 크게 간섭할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국방과학연구소 연구원들에게는 그야말로 천재지변의 기회가 열린 셈이었죠. 연구원들은 티 팔십유 전차를 가져다 놓고 정말 볼트 하나까지 다 풀어 헤쳤다고 해요. 이걸 역설계라고 부르는데 단순히 구조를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재질의 철을 썼는지, 어떤 원리로 포탄을 자동 장전하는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분석했습니다. 여기서 우리 군의 보물 같은 기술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예를 들어 전차의 방어력을 결정짓는 복합 장갑 기술이나 적의 미사일을 감지하고 대응하는 시스템 같은 것들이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국산 명품 전차 K two 흑표에 들어간 자동장전 장치나 그 매끄러운 기동력의 비밀이 바로 이 티 팔십유를 낱낱이 파헤치면서 얻은 영감에서 시작된 거예요. 장갑차 부문도 혁명적이었습니다. 비엠피 삼 장갑차는 물 위에서 시속 십 킬로미터 속도로 헤엄을 칠 수 있었는데 이건 당시 우리 기술로는 꿈도 못 꾸던 수준이었거든요. 연구원들은 이 장갑차의 워터제트 추진 장치를 뜯어보고 또 뜯어봤습니다. 결국 그 노하우를 우리 것으로 만들어서 국산 장갑차 케이 십이를 개발할 때 고스란히 녹여냈죠. 강이 많은 우리나라 지형에서 장갑차가 별도의 장비 없이 바로 강을 건너갈 수 있게 된 건 순전히 이 불곰사업 덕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점이 하나 있어요. 러시아 무기는 투박하고 장호장이 많다는 편견 말이죠. 실제로 그랬을까요? 사실 현장에서 무기를 다뤘던 우리 장병들의 말에 따르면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러시아 무기는 혹독한 추위와 거친 환경에서 견디도록 설계되어서 구조가 아주 단순하면서도 내구성이 엄청났거든요.
서구권 무기들이 정밀하긴 하지만 예민한 시계 같다면 러시아 무기는 어떤 상황에서도 굴러가는 투박한 트랙터 같았다고 해요. 우리 군은 이 두 가지 장점을 결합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한 겁니다. 미국의 정밀함과 러시아의 강인함을 동시에 갖춘 우리만의 독자적인 무기체계를 세우는 발판이 된 거죠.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지상군 장비들로 큰 성과를 거둔 우리 정부는 이제 눈을 더 높게 돌리기 시작합니다. 돈 대신 받는 거라면 우리에게 부족한 하늘과 바다의 기술도 가져와야 하지 않겠느냐는 목소리가 커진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작된 이 차 불곰 사업에서는 전차와 장갑차보다 더 신기하고 압도적인 장비들이 한반도로 건너오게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 산불 진화의 역사를 새로 쓴 전설의 헬기가 이때 등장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녀석이기에 미제 헬기도 혀를 내두르고 돌아갔을까요? 이제 무대를 바다와 하늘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일 차 불곰 사업이 전차와 장갑차 같은 땅 위의 맹수들을 데려온 사업이었다면 이 차 불곰 사업은 그야말로 대한민국 국방의 가려운 곳을 긁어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사실 이 차 사업 때는 우여곡절이 참 많았어요. 처음에는 러시아의 자랑인 킬로급 잠수함을 들여오려고 협상을 진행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 가지 군사 안보적인 문제와 예산 상황 때문에 잠수함 도입이 무산되고 맙니다. 하지만 실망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 대신 육군, 해군, 공군이 아주 알토란 같은 장비들을 골고루 나눠 갖게 되었으니까요. 그 중에서도 우리 국민들에게 가장 친숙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국토를 지키고 있는 전설적인 장비가 하나 있습니다. 아마 뉴스에서 산불 진화 장면을 보실 때마다 어, 저 헬기는 왜 프로펠러가 두 층으로 되어 있지 하고 궁금해하셨던 바로 그 녀석 카모프 케이 에이 삼십이 헬기입니다. 이 카모프 헬기는 정말이지 불곰 사업의 보석 같은 존재예요. 생긴 것부터가 아주 범상치 않습니다. 보통 헬기는 꼬리에 아주 작은 날개가 달려있어서 몸체가 뱅글뱅글 도는 걸 막아주잖아요. 그런데 카모프는 꼬리 날개가 아예 없습니다. 대신 머리 위에 거대한 주날개 두 개가 위아래로 겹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미친 듯이 돌아갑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이중 반전 로터라고 하는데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바람이 아주 강하게 부는 산맥이나 험한 바다 위에서도 마치 땅에 박혀 있는 것처럼 딱 고정되어서 정지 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산림청 직원들이 처음 이 헬기를 받았을 때의 일화가 아주 유명해요. 미국산 헬기들은 바람이 조금만 세게 불면 흔들거려서 물을 정확한 위치에 뿌리기가 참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카모프는 태풍급 강풍 속에서도 꿋꿋하게 버티면서 수톤의 물을 산불 현장에 정확히 쏟아부었습니다. 해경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파도가 집어삼킬 듯이 치는 바다 위에서 조난자를 끌어올릴 때 이 카모프만큼 든든한 녀석이 없었습니다. 오죽하면 우리 정부가 나중에는 불곰 사업과 별개로 예산을 따로 짜서 러시아에 이 헬기를 더 주문했을 정도니까요. 지금도 우리나라 산불 진화와 해상 구조의 일 순위는 바로 이 러시아에서 온 불곰 카모프 헬기가 책임지고 있습니다.
바다로 가볼까요? 우리 해군이 상륙작전의 패러다임을 바꾼 계기가 된 장비가 있습니다. 바로 무레나급 공기부양정이에요. 공기부양정이란 게 뭐냐면 배 밑에서 강력한 바람을 뿜어내서 수면 위로 살짝 뜬 상태로 달리는 배거든요. 갯벌이 많고 조수간만의 차가 큰 우리 서해안에서는 일반 상륙함들이 접근하기가 참 까다롭습니다. 그런데 이 무레나는 물 위는 물론이고 갯벌 위까지 미끄러지듯 날아다닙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로 해안가로 돌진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전율이 느껴질 정도죠. 우리 해군은 이 무레나를 운용해보면서 아, 현대적인 상륙작전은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어야 하는구나 하는 귀중한 전술적 노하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병들의 수호천사라고 불리는 메티스 엠 대전차 미사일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이건 병사가 어깨에 메거나 땅에 세워놓고 쏘는 미사일인데요. 처음 들어올 때만 해도 우리 군 내부에서는 회의적인 시각이 많았습니다.
요즘 세상에 왼줄로 연결해서 조종하는 유선 미사일이냐는 거였죠. 하지만 시험 사격을 해보고는 다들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 작은 미사일 하나가 저 멀리 있는 가상의 적 탱크를 말 그대로 박살을 내버렸거든요. 관통력이 워낙 좋아서 당시 우리 군이 보유한 어떤 미사일보다도 강력했습니다. 이 메티스 엠 덕분에 우리 보병 연대들은 적의 전차 부대를 만나도 겁내지 않을 만큼 강력한 주먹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좋은 무기들이 들어왔는데 왜 우리는 계속 미국 무기를 주력으로 쓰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러시아 무기를 쓰면서 겪었던 그 황당하고도 어려운 문제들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불곰 사업은 장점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사실 러시아 무기를 들여와서 쓰는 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정비와 부품이었습니다. 러시아 사람들은 무기를 만들 때 우리랑 사고방식이 완전히 달랐어요. 우리는 부품 하나가 고장나면 그걸 고쳐서 쓰려고 하는데 러시아 사람들은 그냥 통째로 갈아 끼워 라고 쿨하게 말하는 식이었죠. 거기다 정비 매뉴얼은 또 어떻고요. 전부 러시아어로 되어 있는 건 기본이고 그림 설명도 거의 없어서 우리 정비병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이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해내는 민족이잖아요. 부품이 안 오면 우리가 직접 깎아서 만들고 매뉴얼이 이해 안 가면 밤새도록 장비를 뜯어보고 다시 조립하면서 우리만의 정비 데이터를 쌓아 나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축적된 노하우가 결국 우리 군의 정비 능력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됐어요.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오해가 있습니다. 러시아 무기는 구식이다. 이건 정말 큰 착각이에요. 당시 불곰 사업으로 들어온 장비들은 러시아에서도 손꼽히는 최신의 급이었습니다. 다만 미국 무기처럼 겉모습이 화려하거나 전자장비가 세련되지 않았을 뿐 그 속을 들여다보면 기초과학기술이 어마어마하게 녹아 있었죠. 우리 연구원들이 이 기술들을 마음껏 분석할 수 있었던 건 그 어떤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기회였습니다.
미국의 간섭 없이 무기 내부를 낱낱이 파헤칠 수 있었던 유일한 창구가 바로 이 불곰 사업이었으니까요. 그럼 이 사업이 지금의 K방산 열풍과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그 연결고리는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가 러시아의 그 투박하면서도 강력한 설계를 공부하면서 미국식의 정밀한 시스템을 결합할 줄 아는 독보적인 눈을 갖게 된 거예요. 전 세계에서 러시아제 무기와 미국제 무기를 동시에 완벽하게 이해하고 다룰 줄 아는 나라는 대한민국이 거의 유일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성능은 독일이나 미국제만큼 뛰어난데 가격은 합리적이고 어떤 환경에서도 튼튼하게 돌아가는 한국형 무기가 탄생한 거죠. 폴란드가 우리 전차를 수백 대씩 사가는 이유도 러시아와 인접한 자기네 땅에서 가장 잘 버틸 무기가 바로 이 러시아의 핏줄과 미국의 두뇌를 가진 한국 무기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결국 불곰 사업은 단순히 떼인 돈 대신 무기를 받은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 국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오늘날 세계를 뒤흔드는 K방산의 뿌리를 만든 신의 한 수였던 셈이죠. 빌려준 돈을 못 받아 발을 동동 굴렀던 위기의 순간이 우리를 세계 사 대 방산 강국으로 이끄는 결정적인 기회가 되었다는 것. 정말 드라마틱하지 않나요? 돈을 떼일까봐 전전긍긍하며 어쩔 수 없이 받아온 무기들이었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그 위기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남들이 고물이라 비웃을 때 우리 연구원들은 기름때를 묻혀가며 그 속을 파헤쳤고, 남들이 다루기 힘들다며 포기할 때 우리 장병들은 밤을 새워가며 그 야생마 같은 무기들을 길들였습니다. 그 끈기와 집념이 있었기에 지금 전 세계가 우리 무기를 사기 위해 줄을 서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결국 불곰 사업이 우리에게 준 진짜 선물은 단순한 탱크나 헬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 그리고 동서양의 기술을 융합해 우리만의 독창적인 길을 만들어내는 지혜였습니다. 러시아의 강력한 힘과 미국의 정밀함을 동시에 품은 대한민국의 무기들은 이제 한반도를 넘어 전 세계의 평화를 지키는 수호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여러분께 즐거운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니어 세대인 우리에게는 참으로 격세지감을 느끼게 하는 대목이죠. 자녀분들이나 손주들에게 지금 유명한 저 탱크 속에 사실은 불곰의 피가 흐르고 있단다 라고 한마디 쓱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마 여러분을 다시 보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눈과 귀를 번쩍 뜨이게 할 돈이 되고 지식이 되는 알찬